야, 이따가 저녁에 저쪽 코너 가자. 어때?
야, 코너충, 넌 여기까지 와서 코너 갈 생각이냐?
쭈꾸리 넌 빠져. 누구 너더러 같이 가재?
너희들을 몰래 따라오긴 했는데 같이 놀자고 말할 용기가 안 나. 재진아, 나도 너랑 같이 놀고 싶어.
지선이 맞지? 혹시나 해서 와봤는데 너였구나.
재진아, 나 여기 온 거 봤구나. 부끄러워, 재진아.
영미하고 길수도 같이 왔는데 지선이 너 혼자 있으면 같이 놀자.
그래도 돼?
응? 엥? 아니 저것들이? 지선이 저게 지금 재진이한테 꼬리치는 거야?
영미야, 어디 가는 거야? 야, 조심해.
영미야, 일어나! 일어나! 큰일 났어! 영미가 안 일어나! 안 되겠다. 인공호흡 해야지. 영미야, 기다려!
영미야, 인공호흡 내가 해줄게.
어디다 쭈꾸리 얼굴 들이밀어? 죽고 싶냐?
야, 이따가 저녁에 저쪽 코너 가자. 어때?
야, 코너충, 넌 여기 와서까지 코너 갈 생각이냐?
쭈구리, 넌 빠져. 누가 너더러 같이 가재?
너희들 몰래 따라오긴 했는데 같이 놀자고 말할 용기가 안 나. 재진아, 나도 너랑 같이 놀고 싶어.
지선이 맞지? 혹시나 해서 봤더니 너였구나.
재진아, 나 여기 온 거 봤구나. 부끄러워, 재진아.
영미하고 길수도 같이 왔는데 지선이 너 혼자 왔으면 같이 놀자.
그래도 돼?
에? 아니 저것들이! 지선이 저게 지금 재진이한테 꼬리치는 거야?
영미야, 어디 가는 거야? 야, 조심해!
영미야, 일어나, 일어나. 큰일 났어. 영미가 안 일어나. 안 되겠다. 인공호흡을 해야지. 영미야, 기다려.
영미야, 인공호흡 해줄게.
어디다가 쭈구리 얼굴을 들이밀어? 죽고 싶어?
야, 이따가 저녁에 저쪽 코너 가자. 어때?
야, 코너충, 넌 여기까지 와서 코너 갈 생각이냐?
쭈구리는 빠져. 누가 너더러 같이 가재?
너희들을 몰래 따라오긴 했는데 같이 놀자고 말할 용기가 안 나. 재진아, 나도 너랑 같이 놀고 싶어.
지선이 맞지? 혹시나 해서 와 봤더니 너였구나.
재진아, 나 여기 온 거 봤구나. 부끄러워, 재진아.
영미하고 길수를 같이 왔는데 지선이 너 혼자 왔으면 같이 놀자.
그래도 돼?
엥? 아니, 저것들이? 지선이 쟤가 지금 재진이한테 꼬리치는 거야?
영미야, 어디 가는 거야? 야, 조심해!
영미야, 일어나, 일어나. 큰일 났어. 영미가 안 일어나. 안 되겠다. 인공호흡을 해야지. 영미야, 기다려.
영미야, 인공호흡 내가 해줄게.
어디다가 쭈구리 얼굴 들이밀어? 죽고 싶어?
야, 이따가 저녁에 저쪽 코너 가자. 어때?
야, 코너충, 넌 여기까지 와서 코너 갈 생각이냐?
쭈구리 넌 빠져. 누가 너더러 같이 가재?
너희들을 몰래 따라오긴 했는데 같이 놀자고 말할 용기가 안 나. 재진아, 나도 너랑 같이 놀고 싶어.
아,
지선이 맞지? 혹시나 해서 와봤는데 너였구나.
재진아, 나 여기 온 거 봤구나. 부끄러워, 재진아.
영미하고 길수도 같이 왔는데 지선이 너 혼자 있으면 같이 놀자.
그래도 돼?
엥? 아니 저것들이? 지선이 지금 저게 재진이한테 꼬리치는 거야?
영미야, 어디 가는 거야? 야, 조심해.
영미야, 일어나! 일어나! 큰일 났어! 영미가 안 일어나! 안 되겠다. 인공호흡 해야지. 영미야, 기다려!
영미야, 인공호흡 내가 해줄게.
아, 어디다가 쭈구리 얼굴을 들이밀어! 죽고 싶어?
야, 이따가 저녁에 저쪽 코너 가자. 어때?
야, 코너충, 넌 여기 와서까지 코너 갈 생각이냐?
쭈구리는 빠져. 누가 너더러 같이 가재?
너희들이 몰래 따라오긴 했는데 같이 놀자고 말할 용기가 안 나. 재진아, 나도 너랑 같이 놀고 싶어.
지선이 맞지? 혹시나 해서 봤더니 너였구나.
재진아, 나 여기 온 거 봤구나. 부끄러워, 재진아.
영미하고 길수도 같이 왔는데 지선이 너 혼자 왔으면 같이 놀자.
그래도 돼?
응? 아니, 저것들이. 지선이 저게 지금 재진이한테 꼬리치는 거야?
영미야, 어디 가는 거야? 야, 조심해!
영미야, 일어나, 일어나. 큰일 났어. 영미가 안 일어나. 안 되겠다. 인공호흡을 해야지. 영미야, 기다려.
영미야, 인공호흡 해줄게.
어디다가 쭈구리 얼굴을 들이밀어. 죽고 싶어?
야, 이따가 저녁에 저쪽 코너 가자. 어때?
야, 코너충, 넌 여기까지 와서 코너 갈 생각이냐?
쭈구리 넌 빠져. 누가 너더러 같이 가재?
너희들을 몰래 따라오긴 했는데 같이 놀자고 말할 용기가 안 나. 재진아, 나도 너랑 같이 놀고 싶어.
지선이 맞지? 혹시나 해서 와 봤더니 너였구나.
재진아, 나 여기 온 거 봤구나. 부끄러워, 재진아.
영미하고 길수도 같이 왔는데 지선이 너 혼자 왔으면 같이 놀자.
그래도 돼?
아니, 저것들이 지선이 저게 지금 재진이한테 꼬리치는 거야?
영미야, 어디 가는 거야? 야, 조심해!
영미야, 일어나, 일어나. 큰일 났어. 영미가 안 일어나. 안 되겠다. 인공호흡 해야지. 영미야, 기다려.
영미야, 인공호흡 내가 해줄게. 으.
어디다가 쭈구리 얼굴을 들이밀어. 죽고 싶어?